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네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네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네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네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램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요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여호와에게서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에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리라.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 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의 제목은 에돔에 대한 말씀입니다. 에돔은 사해 남부에 위치한 지역으로 이삭의 아들 에서의 후손들이 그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돔이 왜 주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님께 심판을 받았던 이유는 교만 때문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에돔 심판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믿음은 과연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에돔은 그들의 지혜를 의지하며 고아들을 버렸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돔의 지혜가 주님의 그들을 심판하시는 날에 아무 소용이 없게 하셨습니다. 에돔의 지혜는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지혜였습니다. 에돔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혜를 가지고 심판의 날에 깊은 곳에 숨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깊은 곳까지 철저하게 심판하셨습니다. 에돔은 고아와 과부들을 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에돔의 지혜는 고아와 과부들을 버리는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인간의 어리석은 지혜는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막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세상 지혜가 아닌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는 겸손으로 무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에돔이 주님께 심판을 받았던 결정적인 이유는 그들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에돔은 그들이 살고 있는 바위 틈과 산꼭대기라는 지형적인 요건이 그들을 교만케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살고 있던 곳이 외부의 공격을 쉽게 방어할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전쟁에 자신이 있었고 그로 인한 교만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심판하시며 그들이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 지었을지라도 끌어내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으로 탄식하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열방이 심판을 받는 이유가 바로 교만과 폭력이라는 것을 에돔을 통해서도 어김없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주님의 능력의 손 앞에서 언제나 겸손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겸손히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에돔을 반드시 심판하시겠다고 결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에돔을 향한 심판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결심과 계획을 알려주셨습니다. 주님이 결심하시고 계획하시면 어느 누구도 심판을 막을 수 없습니다. 주님은 구원에 대해서도 결심하시며 계획하시지만 죄악을 행하며 교만한 백성을 향한 심판도 철저하게 결심하시고 계획하시며 그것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기사 구원으로 결심해 주시고 계획해 주시며 이뤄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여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우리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교만한 에돔이 주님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인간의 어리석은 지혜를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소중한 생명을 아끼고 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한 에돔이 주님께 철저하게 심판을 받는 것을 보며 주님 앞에 언제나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겸손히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구원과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